안녕하세요. 티비 쏠라잉입니다. 오늘은 한번 뭐였지? 자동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자동문, 자동문을 일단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부터 하고 그 다음에 자동문을 실제로 제대로 만, 제대로 만들어 봅시다. 일단은 레드, 준비물은 일단 redstone으로 선을 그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쯤 중간에 부셔주시고 조약돌을 설치하신 다음에 얘를 빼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딱 해주시고, 그럼 여기는 작동이 되잖아요. 그럼 이, 이 원리로 피스톤, 아, 끈끈이로 이렇게 해주시고, 그럼 얘가 이렇게 돼요. 그럼 만약에 이거를 누른다 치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럼 이게 자동문이 되는 거예요. 만약 이제 자동문이 앞에 있을 때 이렇게 있으면 발로 멀리 가는데 어떻게, 어떻게 저기까지 가서 바로 갈 수가 있겠어요? 못 가니까 줄이는 거예요. 바로. 여기서 딱 해주고, 그럼 갔으니까 redstone으로 이 연결선 이렇게, 아니 이렇게 해주셔야 되죠. 그리고 발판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잠깐만요. 씨. 어, 잠깐만, 이렇게 안 해도 되잖아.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죠. 아유, 이 멍청이 솔라이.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랑 요렇게, 어, 요렇게 여기서 복제 요렇게 됐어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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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똑같은 원리로 해줘야지. 아, 개 힘들어, 씨. 어? 욕을 했네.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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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제가 요즘에 기분이 안 좋아요. 으, 요즘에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.
어우, 어, 렉. 렉 심하죠? 진짜 기분 너무 나쁘죠? 어우, 렉이. 음. 이런 바보. 아, 또 redstone 왜 버리니? 솔라잉아. 됐다. 여기서 이제 자동문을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가문비로 나무로 아무거나 나무로 만들면 열리니까 어 작동 안 해. 앙. 이렇게 그러면 로 잠깐만. 끈끈이가 아니었구나. 끈끈이가 됐네. 이놈의 자식. 간다. 오잉? 간, 간다. 이렇게 자동, 이게 또 자동문의 원리하고 실제로 만들어 봤는데요. 아, 너무 피곤하고 몸이 안 좋아서 오늘은 녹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가보죠. 이만. 뾰!